도교의 창시자로 불리우는 노자는 난세의 철학자입니다. 노자가 살았던 춘추전국 시대는 인류 역사상 가장 혼란스러웠던 시기입니다. 난세에는 처세하기가 어려운데 그 처세의 백미를 담아놓은 책이 바로 도덕경입니다. 도덕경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널리 읽히는 동양 고전 중 하나입니다. 노자의 도덕경은 2500여 년 전에 쓰여졌지만 시대를 초월하는 메시지를 통해 21세기에 꼭 맞는 조언을 합니다. 유럽의 젊은이들은 상선약수라는 말이 새겨진 배지를 즐겨 달고 다니며 생일날 도덕경에 나오는 문구를 카드에 적어서 선물하는 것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고전에는 삶을 윤택하고 풍부하게 할 수 있는 생각 자원이 들어있습니다. 고전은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 자신을 키우는 연료로 사용해야 합니다. 타인을 이기는 자는 힘이 센 것에 불과하지만 자신을 이기는 자는 진정한 강자입니다. 자신의 탐욕, 나태함, 불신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내면의 경쟁심과 고집, 불안과 두려움에 싸워 이겨야 진정한 강자가 됩니다. 자기 자신을 이긴 사람의 끈기와 성실함은 엄청난 무기가 됩니다. 타인을 아는 자는 지혜로울 뿐이지만 자신을 아는 자는 명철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데에서 나옵니다. 자신을 알아야 자신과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자신을 알기 위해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고요한 상태에서 내면에 집중하는 명상의 시간을 갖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구글이나 애플과 같은 기업에서 사내 명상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어린 왕자에 보면 다음과 같은 구절이 나옵니다. 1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아시나요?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꽃을 가꾸기 위해 자신만의 시간을 보냅니다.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1만 시간 동안 꾸준히 반복해야 합니다. 이만한 시간을 투입한 노력이 없이는 무언가를 이룰 수 없습니다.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된 사람들은 모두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쳤습니다. 자승자강. 자신을 알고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무한 경쟁 시대에는 승자와 패자가 있습니다. 진정으로 강한 자는 여기에 합류하지 않습니다. 굳이 싸움의 주도권을 잡으려 하지 말고 부득이한 상황 속에서는 수비 자세를 취하십시오. 굳이 1보 나아가려 하지 말고 3보 후퇴해야 합니다. 이는 행동했으나 행동으로 보이지 않고 팔을 걷어붙였으나 그 팔이 보이지 않으며 무기를 잡았으나 무기가 보이지 않고 적을 공격하였으나 공격이 보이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노자는 물처럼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삶이라 하였습니다. 물의 변화에 대한 적응력과 부쟁의 미덕, 겸손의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물과 같이 머물러 있을 곳을 잘 선택하고 마음가짐은 물처럼 평온하고 깊이 있게 하고 남과 어울릴 때에는 물처럼 베풀어주고 말한 것은 물처럼 믿음 있게 지키고 정치에 임해서는 물처럼 조리 있게 하고 일을 처리할 때에는 물처럼 원만하게 해내고 행동은 물처럼 적당한 때를 골라 시작해야 합니다. 물처럼 사는 것은 최상의 덕입니다. 노자는 자연 속에서 사는 것이 아닌 자연의 운행 원칙을 인간의 삶 속에서 구현하고자 하였습니다. 특히 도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이 물이라 하였고 물처럼 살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물은 높은 곳을 찾지 않고 가장 낮은 곳을 찾아 머뭅니다. 물은 강으로 호수로 흐르고 바다로 향하는 줄기에 합류합니다. 물은 꾸밈없이 수수하게 흐르고 자신의 할 바를 정확히 알아 현재와 조화를 이룹니다. 물은 흘러가다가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나타나면 옆으로 돌아갑니다. 높은 둑이 있으면 계속 고여있다가 둑을 넘쳐서 흘러갑니다. 물은 부쟁의 덕을 갖고 있어 다투지 않습니다. 겸손의 덕을 가지고 있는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만물과 다투지 않고 뭇사람이 싫어하는 곳에 머무릅니다. 바다는 깨끗하거나 더러운 물을 가리지 않고 모두 포용합니다. 물처럼 적응력과 변화 능력이 뛰어난 물질은 없습니다. 자기를 비우고 뽐내지 않으며 고집을 내세우지 않고 어떠한 환경에서도 잘 적응합니다. 이집트에서는 피라미드를 건축할 때 물을 이용하여 단단한 화강암을 잘랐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약한 것이 물이지만 그 아무리 강한 것이라도 물을 이겨내지 못합니다. 유약한 것처럼 보이나 사실은 거대한 힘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고 약한 것은 강한 것을 이깁니다.
인간은 다른 사람보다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 때로는 남을 짓밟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나친 경쟁심으로 다른 이들을 밟고 올라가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물은 사시사철 낮은 곳으로만 흐릅니다. 그렇게 흐르는 물은 큰 강을 만들고 망망대해에 도달합니다. 강과 바다가 모든 계곡의 우두머리가 될 수 있는 것은 자신을 아주 잘 낮추기 때문입니다. 노자는 모으는 것보다 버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을 볼 때에는 쓸데없는 생각을 모두 버리고 그저 있는 그대로 허심탄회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공부를 하는 것은 날마다 더해가는 것이지만 돌을 닦는 것은 날마다 덜어내는 것입니다. 똑똑해지기 위해서는 지식을 버리고 많이 갖기 위해서는 재산을 버리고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가장 충만한 것은 비어있는 듯 보이나 아무리 사용해도 바닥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집착이 가득 찬 자아 속으로는 아무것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성인은 무리해서 잘하려 하지 않기에 실패하지 않고 집착하는 바가 없기에 잃지 않습니다. 덜어내고 또 덜어내다 보면 무위에까지 이르게 되는데 무위하면 못하는 것이 없게 됩니다. 만족할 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재앙은 없습니다. 욕망보다 더 고통스러운 걱정거리는 없습니다. 족함을 아는 자가 진정한 부자입니다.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조정해야 합니다. 적당히 그칠 줄 아는 데서 오는 만족스러움은 진짜로 만족할 만한 것입니다. 적게 가지는 것은 소유이고 많이 가지는 것은 혼란입니다. 만족할 줄 알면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그칠 줄 알면 위험한 일을 당하지 않아서 영원히 자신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도덕경은 삶에 대한 집착과 삶의 근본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먹고 싶은 것을 먹는 것이 아니고 먹어야 할 것을 먹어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해야 할 것을 해야 합니다. 해야 할 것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지 않아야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며 그것은 더욱 어려운 법입니다. 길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있습니다. 오늘 노자의 도덕경을 통해 삶의 지혜를 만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